네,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어, 유니티를 이렇게 처음으로 키게 되면요, 화면과 같이 뜨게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레이아웃은 이 바이 쓰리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 프로젝트를 one column layout으로 놓는 것을 좋아합니다. 네, 이 상태에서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위쪽에 보이는 이 scene view 같은 경우는 내가 이 공간 안에서 클릭이나 여러가지 입력을 하여서 맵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마우스의 휠 버튼을 누른 상태로 드래그를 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화면이 전환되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또한 어, 이 상태에서 내가 우클릭을 한 상태로 좌우로 드래그를 해주게 되면은 내가 보이는 시점을 중심으로 왼쪽, 오른쪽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근데 그 상태에서 어, 내가 태양을 눌러준다 하면은 어, 이와 같이 hierarchy 탭에서 라이트가 활성화가 되죠. 카메라를 눌러주게 되면은 카메라가 활성화가 되고요. Alt키를 누르게 되면은 눈 모양으로 바뀝니다. 그러면서 위쪽에 보이는 이 탭이 눈 모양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상태에서 왼쪽 클릭을 하셔서 드래그를 해주게 되면은 아까와는 다르게 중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회전이 되는 것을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유니티 조작을 할 때 많이 쓰이는 방식들이고요. 또한 휠키를 앞으로 뒤로 빼주게 되면은 시점이 가까이 갔다가 멀리로 빠졌다가 합니다. 이런 식으로 조작을 할 수 있죠. 네, 이 상태에서 저희가 간단하게 해볼 거는요. 먼저 이론을 좀 보고 난 다음에 유니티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단축키 부분들은 지금 설명드리면 조금 어렵다 보니까 같이 저희들이 작업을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기본적인 건 Alt 눌러서 view 회전을 해보았습니다. Rigid Body라는 것이 먼저 있습니다. 요거를 유니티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지금 보이시는 요 위쪽의 하늘과 아래쪽의 땅과 같은 요거는 마치 이제 가상 공간의 어떤 지구본에서 한 공간을, 가상의 공간을 체험하는 것과 같은데요. 이 상태에서 저희가 공을 하나 넣어 볼게요. 어떻게 하면 되냐. Hierarchy 탭에다가 우클릭을 하신 후에 쓰리디 Object Sphere를 눌러주십니다. 그러면은 알 수 없는 좌표 쪽에 만들어지게 되죠. Inspector 탭에서 포지션의 값을 영으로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영으로 바꾼 순간에 게임 탭에서 정중앙 쪽에 이제 공이 배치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이 게임 창은 카메라 시점이랑 같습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를 통해서 유저들이 내가 만든 컨텐츠를 감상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카메라를 내가 Inspector 창에서 체크를 해제하여서 비활성화를 해주게 되면요, 카메라 렌더링이 없다 라고 하여서 보이는 화면이 없게 됩니다. 이와 같이 카메라를 통해서 컨텐츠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내가 이 카메라에 있는 시점 안에 내 컨텐츠들을 배치해 주어야 되겠죠? 내가 카메라를 이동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카메라를 누른 상태에서 이 scene view에 있는 요 녹색 바를 왼쪽 클릭하여서 드래그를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시점이 변화되게 됩니다. 컨트롤 Z를 다시 눌러주고요. 네. 지금 해볼 거는 이 sphere를 눌러서 rigid body를 넣어서 기능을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Inspector 창 우측에 Add Component를 눌러주시고 rigid body라고 쳐줍니다. 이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시면요, 우측에 rigid body라는 이름으로 하나가 추가가 되겠죠. 그 아래쪽에 보니까 mass, drag, angular drag, use gravity, is kinematic 이런 값들이 있죠. 이 상태에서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위쪽에 있는 요 실행 버튼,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어떻게 되나요? Sphere가 아래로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요? Rigid body를 끈 상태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공이 가만히 있습니다. Rigid body는 중력 역할을 해줍니다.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현실 세계에서 느껴지는 여러 가지 물체들은 어, 학교에서 배웠, 물리 시간에 배웠다시피 어떤 물리 공식을 기반으로 하여서 물체들이 움직이고 정지되고 마찰력이 있어지고 그리고 가속도가 붙고 합니다. 이러한 물리 엔진을 유니티 안에서 구현하여서 컨텐츠에서 사용할 수 있게끔 해준 것인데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값들은 이러합니다. 매스라는 값은 이제 그 요 물체의 무게를 말하고요. 그리고 요 아래쪽에 있는 use gravity 같은 경우는 중력을 사용하겠다라는 것이죠. 내가 use gravity를 끈 상태에서 실행을 하게 되면은 정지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중력을 가하지 않겠다는 거죠. 근데 내가 체크를 해주면은 그때서야 중력이 발생하여서 아래로 떨어지게 됩니다. 네, 이러한 내용을 바로 rigid body의 개념이라고 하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아까 말씀드린 매스가 질량, 그 다음에 드래그 관련된 것은 공기 저항인데요. 힘에 의해서 움직이는 공기 저항을 드래그, 회전할 때 움직이는 공기 저항을 angular drag, 중력을 사용할 때 gravity, is kinematic은 외부의 물리 엔진으로 인하여서 제어받지 않는 것들을 말합니다. 완전히 고정시키는 것을 말해요. 요거는 콘텐츠 제작할 때 한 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collider에 대한 내용입니다. Collider는 물체들마다 그 물체 형상에 맞게끔 녹색 실선 혹은 여러가지 모양에 맞게끔 collider 강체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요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마찬가지로 sphere collider라는 것이 여러분이 만든 sphere에 붙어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여기에 있는 요 물체가 어, 작게 보여서 요 collider가 보이진 않죠. Sphere를 한번 더블 클릭해서 볼게요. 그러면 가까이서 보니까 녹색 선들이 보이게 되죠.
예, 이런 식으로 붙어있는 것이 바로 collider입니다. 크기를 한번 키워볼까요? 영 점 오를 일로 키워보면은 collider의 크기가 두 배 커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Collider는요, 마찬가지로 충돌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어, 물체가 다른 물체와 이제 접합이 되거나 충돌이 되게 될 때 충돌되는 좌표를 인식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나중에 컨텐츠 개발을 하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이와 같은 비행선에 대한 collider를 정의해 줄 때 이 물체 같은 경우는 외곽선을 따서 collider를 잡아주게 되고요. 요거는 mesh collider라는 기능을 사용하여서 이 mesh 좌표계에 모두 collider를 붙여준 내용을 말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이 훨씬 비용이 저렴하기 때문에 속도가 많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material을 볼 건데요. Material을 여기서 한번 보면요. 지금 같은 경우는 검정색 혹은 이렇게 갈색 형태로 색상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Material은 sphere를 눌러 보시면은 mesh renderer라는 부분에 있어서 여기에 material이 붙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보니까 default material이 붙어 있어서 아래쪽에 가서 보니까 이와 같은 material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material은 재질이라는 뜻인데요. 재질은 외부에서 빛이 주어질 때 그 빛의 세기나 각도나 혹은 색상에 따라서 재질에 맞게끔 디스플레이를 해주는 기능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자료에 보시면은 이 material 같은 경우는 다소 복잡하게 여러 가지 기능들이 들어가 있죠. 컬러 혹은 specular, reflection, 다음에 cube map, 이런 bump map 등을 적용하여서 전체적인 material을 이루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렇게 어려운 단어들이 적혀 있는데요. 어, 오늘은 전부 다 이해한다는 느낌보다는 전체적으로 이런 것이 있구나 확인하시고 나중에 컨텐츠 개발하면서 그때 한번 자세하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Material은 말씀드렸다시피 라이트, 빛에 대한 영향이 매우 강한데요. 그거에 대한 개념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리려는 건 diffuse랑 specular의 개념의 차이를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Diffuse 혹은 diffuse map은 이와 같이 울퉁불퉁한 재질을 갖고 있어서 반사에 대한 기능이 다소 없습니다. 그러나 specular라는 이, 이 의미는 거울과 같이 거의 전체적인 반사에 대한 내용이 매우 잘 나타나 있는 상태를 말하고요. 정반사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specular의 값에 따라서 이와 같이 반사 정도가 확연히 드러나는데요. specular가 거의 없는 영 값이 되면은 이런 무색의 공이 보여지게 되고요. 어떤 빛에 대한 반사에 대한 내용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specular 값이 점점 커짐으로 인해서 반사의 값이 커지게 되죠. 이와 같은 것이 바로 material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Physical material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 재질에 있어서 마치 탱탱볼 같은 것들로 이해하면 편할 것 같아요. 탱탱볼은 이제 바닥에다가 던졌을 때 튀어오르는 성질을 가지고 있죠. 이것은 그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물체의 재질의 그 특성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다섯 가지의 값을 통해서 그 재질에 있는 여러 가지 물리적인 특성을 정의를 해주게 되고요. 이것은 실제로 물리 엔진에서 이 물체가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이동하고 또한 부딪히면서 그 특성에 맞게끔 움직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실습을 해보겠지만 이 공들이 여기다 던졌을 때 튕겨 나오거나 벽에 부딪혀서 튕겨 나오는 여러 가지 현상들을 physical material을 적용시킨 object를 통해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hinge joint 이런 것들도 있고요. 요건 나중에 같이 실습을 해보면서 알아볼게요. 여러분들이랑 같이 해보고 싶은 거는 바로 도미노 만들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sphere는 지워두도록 하고요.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해볼 거는 쓰리디 object에서 plane이라는 것을 정의해줍니다. 만들어주고요. 다음에 좌표가 영영영으로 정상적으로 만들어졌는지를 확인해줍니다. 네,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해줄 거냐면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Alt 키를 통해서 좌표를 이동을 시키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한 휠 키를 통해서 이렇게 보기 편한 좌표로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들 우측 상단에 있는 Z키를 한번 눌러주면요. 이런 식으로 화면이 Z 좌표에 맞게끔 변환이 됩니다. 저는 Y를 눌러줄게요. 그럼 이렇게 하늘에서 정면으로 보고 있는 화면을 볼 수 있죠. 이 상태에서 한번 물체를 조작을 해보겠습니다. 당분간 게임 툴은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내려주어서 scene view를 크게 만들어줄게요. 근데 이 상태에서 뭘 할 거냐면 도미노를 만들 건데요. 우측키를 누르고 쓰리디 Object cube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큐브가 생성이 되게 되겠죠. 땅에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를 위로 올려줄게요. 좌표를 영, 영, 영으로 잡아준 후에 잡고 올려주어서 Y를 영 점 오로 놓겠습니다. 이 큐브의 사이즈는 일, 일, 일이기 때문에 Y좌표가 영 점 오로 되었을 때 지면과 딱 맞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도미노의 특성과 맞게끔 무엇을 해줄 거냐면요. 스케일 값을 줄여주겠습니다. X의 값을 영 점 오, 너무 두껍죠? 영 점 일 정도로 놓을게요. 자, 이 상태로 됐으니까 흡사 도미노와 같은 물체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빨간색 선을 잡고 끝쪽으로 이동을 시켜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큐브를 여러 개를 만들어서 맵을 한번 채워보려고 하는데요. 자, 컨트롤 D키를 눌러서 큐브를 복사해줍니다. 복사가 되었죠? 화면을 전환하여서 작업하기 편하게 만들어 주고요. 만들어진 큐브를 정렬해 보겠습니다. 네, 두 개를 정렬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의 큐브에다가 컨트롤 D를 눌러서 하나를 복사한 후에 세 번째 걸 만들어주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작업을 해줍니다. 네. 색상이 조금 구분이 가지 않아서 쉽지 않죠. Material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Create Asset 폴더 위에다가 Create를 우측 클릭을 하셔서 Create를 눌러주시고요. 그 안에서 material을 찾아서 눌러줍니다. 네. 그럼 새로운 material 생성됐고요. 저는 무엇을 할 거냐면 칼라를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알베도 오른쪽에 있는 하얀 색깔 패널을 눌러주신 후에 여러분들 원하는 색상을 입력해줍니다. 저는 초록 색깔 색깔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아, 잘못했네요. 다시 초록 색깔을 한 다음에 아무데나 클릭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색상이 변환된 걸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큐브를 첫 번째 거부터 일곱 번째 거까지 모두 한 번에 클릭을 해줍니다. 첫 번째 거 큐브를 누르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마지막 큐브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큐브 전체가 선택이 됐죠? 이 상태에서 material을 클릭을 해서 드래그를 하여서 mesh renderer에다가 붙여줍니다. 다시요. 큐브를 첫 번째 걸 누른 후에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마지막 큐브를 누르고요. Shift 키를 떼고요. Material을 클릭하시고 떼지 마시고 바로 드래그를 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요. 그럼 색상이 변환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화면을 좀 전환해 볼게요. 필 키를 누른 상태로 드래그를 해주면은 시야가 바뀝니다. 그죠? 그 다음에 큐브를 전체를 컨트롤 D를 눌러서 복사를 해줍니다. 이렇게요. 자, 적당하게 모는 종이와 같은 요 좌표들이 보이시죠? 여기에 맞게끔 물체들을 붙여줍니다. 네. 이렇게 도미노에 대한 준비가 얼추 마무리가 돼가는데요. 자, 그 다음에 도미노가 되려면은 첫 번째 시작점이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맨 첫 번째 있었던 큐브 첫 번째부터 칠 번까지의 여덟 개를 변환을 시켜줄 건데요. Alt키를 눌러서 시점을 변환해주고, 그 다음에 위쪽에 보이는 로테이션 툴을 활용해서 회전을 시켜주겠습니다. 네, 요 정도 회전을 해주면은 시작할 때 떨어질 수 있겠죠? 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하나 있었는데요. 큐브 전체를 다시 Shift 키를 통해서 모두 눌러주고요. 물리 엔진이 동작할 수 있게끔 아까 입력했던 rigid body를 넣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실행을 해보면은 우리가 원하는 도미노를 한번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볼까요?
네, 원하는 도미노가 되었죠? 다음 시간에는 이미지를 넣어서 이와 같은 도미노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위에 배웠던 여러가지 rigid body, material, collider, joint 이러한 여러가지 기능에 대해서 같이 한번 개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응용이 되신다고 하면은 이렇게 여러가지 작업을 통해서 도미노 컨텐츠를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는 기본적인 이론과 더불어서 유니티에 제공해주는 비기너 프로젝트를 통해서 유니티에 대해서 좀 더 심층적으로 이론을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